오늘 시음할 와인은요, 바로
완전 유튜브 각.
그쵸. 아, 사실 요거를 오픈을 해야지 조회수가 빡 올라가는데
제작비 어떻게 하시려고요? 송기범 소믈리에님 그 출연료에서 해도 돼요?
제 출연료 까면은 여기서 십오 밀리리터 먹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인으로 가득한 우리만의 아지트, 와지트 호스트를 맡은 엄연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와인 친구 솜티제이입니다.
오늘 아주 반가운 분이 오셨어요. 소개 한번 해주시죠.
소개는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와지트의 오픈 멤버라고 할 수 있죠. 예, 초창기부터 함께 했었던 오리지널 멤버 바로 송기범 소믈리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송기범 소믈리에입니다.
반쪽이 되셨어요.
반쪽이 됐습니다. 예, 이사를 가서 동네에서 너무 뛰어다니다 보니까 지금 고라니 꽃사슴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네, 송기범 소믈리에입니다.
직업이 바뀌셨네요.
바뀌었어요.
<laughs> 꽃사슴으로.
예, 예, 러너로 바뀌었고요. 일단 트렌드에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트민남.
오늘 옷 입고 온 착장도 봤죠. 어, 무조건 트렌드한 건 다 해봐야 돼요. 예, 트렌드를 쫓다가 지금 이게 반쪽이 됐습니다.
거의 이제 아이유 씨와 같이 있어도 견주지 않을 정도의 몸매세요.
맞아요. 요즘에 그래서 제 팔을 보고 친한 형들이 너 아이유냐고, 그래서 요즘 아이유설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오니까 되게 집에 온 것 같은 느낌? 왜 드디어 불러주셔가지고.
아니, 보시긴 하세요? 와지트?
잘 안 봐요.
그니까. <laughs>
송기범 소믈리에님 근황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러너의 삶을 살면서 제가 다니고 있던 회사를 나오게 되고 지금은 제 수입사를 하고 있고.
아, 그럼 수입사 홍보차 나오신 거구나.
아니요.
어쩐지 연락이 잘 되더라고. 아.
아, 요즘 칼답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정말로 이제는 한국에 있는 시간도 많아졌고, 그리고 이제 조금 제 자유로운 시간이 좀 많아지다 보니까 연락을 칼답을 열심히 하게 됐고요. 예, 뭐 수입사 홍보는 아직 할 정도의 그 크기는 아니라서 오늘 즐기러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오신 송태식님과 함께 연말에 꼭 필요한 오늘 뭐 주제가 딱 매그넘 와인이에요. 이 얘기 해보려고 합니다.
간단히 표현하면 매그넘이고, 실제로는 이제 매그넘 외에도 다양한 와인의 어, 용량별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래서 좀 우리 구독자분들께 다양한 와인의 실제 사이즈를 좀 보여드리고자 준비를 했고, 특히 저기 앞에 디켐 보이시죠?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 대용량, 초대용량 디켐을 정말 어렵게 예, 준비를 한 바 있습니다.
매그넘 와인이 뭔데요?
매그넘이 일단은 일 점 오 리터 와인을 칭하는 사이즈의 이름이에요. 굉장히 거대한 큰이라고 하는 라틴어에서 유래가 된 매그넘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일 점 오 리터 와인을 칭할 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샴페인 하우스에서 매그넘 사이즈를 만들기 시작을 했고요. 거기서 또 이제 더 나아가서 다른 와이너리들도 매그넘 사이즈의 와인을 또 출시를 하기를 시작을 했어요. 소믈리에들의 정설이 있죠, 티제이 솜님. 보통 이제 매그넘 와인이 더 맛있다.
왜요? 같이 나눠 먹으니까?
같이 나눠 먹고 일단 더 커 보이고 하니까 좋긴 한데, 일단은 매그넘 와인하고 칠오공 사이즈의 일반적인 스탠다드 보틀을 놓고 봤을 때 들어가는 와인의 용량은 두 배예요.
근데 산소가 들어가 있는 유입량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와인은 이 병 속에 들어가 있다고 해도 산화가 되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산화 스트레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게 조금씩 천천히 돼요. 그 말은 즉슨 와인이 산소가 들어간 양은 똑같지만 매그넘 사이즈는 천천히 더 숙성이 되고 산화가 진행이 된다. 그래서 복합미가 훨씬 더 풍부해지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소믈리에들도 매그넘 보틀을 마시는 걸 훨씬 더 선호를 합니다.
산화되는 속도 자체가 이제 달라지는 거거든요. 훨씬 더 천천히 산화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이 느리게 진행되는 산화를 즉 숙성이라고 하잖아요. 숙성이 더 느리게 된다는 얘기는 그만큼 더 오랫동안 보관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용량이 두 배라고 해서 가격도 두 배가 아니라 플러스 알파가 붙어서 더 비싸집니다. 그만큼 이제 숙성 잠재력이라던가 뭐 기본적인 품질이라던가 만족도 측면에서도 어 훨씬 더 이제 예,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완전 유튜브 각.
그쵸. 아, 사실 요거를 오픈을 해야지 조회수가 빡 올라가는데
제작비 어떻게 하시려고요? 송기범 소믈리에님 그 출연료에서 해도 돼요?
제 출연료 까면은 여기서 십오 밀리리터 뭐. <laughs>
보니까 이게 따는 방법도 달라요?
그래서 오픈하는 거는 이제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다만 이제 따를 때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decanter에 옮겨 담아서 따르거나,
저울추 같이 해가지고 그 흘리지 않고 이게 안전하게 따라주는 그게 있어요.
따르는 거는 이제 좀 소믈리에의 스킬이 필요하다.
근데 왜 샴페인에서 유래된 사이즈인 거예요? 매그넘이?
샴페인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출시하기 전에도 굉장히 오랜 시간 숙성을 거쳐서 나오는 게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안정적이고 산화가 덜 되게끔 하기 위해서 샴페인에서 가장 먼저 시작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샴페인 같은 경우에는 압력이 있잖아요. 압력을 이제 버티기 위한 부분이 병의 용량에도 이제 좀 어느 정도 기여하는 부분이 있고, 칠백오십 밀리리터를 스탠다드 보틀로 하잖아요. One bottle이라고 하죠. 근데 그 유래도 있어요. 왜 와인이 칠백오십 밀리리터일까? 뭐 몇 가지 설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요. 제가 봤을 때 가장 정확한 것은 프랑스와 영국의 이런 무역 당시에, 교류 당시에 단위가 갤런이었어요. 근데 일 갤런이 사 점 오 리터 정도 되거든요. 상당히 큰 용량인데 그것을 가장 간편하게 어, 운송하기 위한 것이 여섯 병으로 쪼갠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한 병당 칠백오십 밀리리터가 됐다. 이런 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칠백오십 밀리리터를 기준으로 거의 두 배수 정도로 해서 용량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매그넘 말씀하셨고, 더블 매그넘, 예, 그리고 보르도와 샹파뉴의 용량별 명칭이 조금 달라요. 그것 때문에 조금 헷갈리는데, 샹파뉴 같은 경우에는 매그넘을 어, 제로보암이라고 합니다. 보르도에서는 그냥 더블 매그넘이라고 하고, 사 점 오 리터를 보르도에서 제로보암이라고 해요. 그리고 샹파뉴에서는 사 점 오 리터를 르호보암이라고 합니다. 육 리터는 무드살라, 구 리터는 살마나자르, 십이 리터는 발타자르.
십오 리터는 네부카드네자르. 용량별로 예, 명칭이 있는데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의 어, 왕이나 제사장들의 이름이고요. 그리고 십팔 리터짜리가 하나 있어요. 그건 이제 멜키오르라고 하고요. 이십 리터를 솔로몬이라고도 한다고 하는데 보통은 이제 십오 리터 네부카드네자르가 어, 실질적으로 좀 제작하는 가장 큰 어, 사이즈라고 볼 수 있고, 여기까지가 용량에 대한 아카데믹한 예, 말씀을 드렸고요.
엄스트님은 말씀해 주시는데 여기서 이렇게 흘러가는 게 보여. <laughs> 이렇게
저는 좀 실습하거든요. 이렇게 이론보다는.
보르도 같은 경우는 좀 정적인 스타일이고 와인을 좀 장기 숙성하는 경우가 있고요. 샹파뉴 같은 경우에는 스파클링 와인이잖아요. 그래서 좀 안정성, 예, 그 압력에 의한 안정성, 제작의 실용성, 뭐 효과라던가 퍼포먼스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용량별 명칭 차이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 시음할 거는 어떤 용량이에요?
오늘 시음할 와인은요, 바로
오늘 <laughs> 시음할 <laughs> 아, 이거 아니었어요?
여기 있습니다.
병목 사이즈. <laughs>
너무 앙증맞지 않습니까? 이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 어? 이건 왜 이백오십 밀리리터일까요? 그 헝가리 토카이 같은 경우에는 오백 밀리리터가 one bottle 기준이에요. 예, 그래서 거기에 하프 보틀.
Sweet하다 보니까 한 병을 칠오공으로 먹기는 조금 다소 부담스러울 때도 있어서 단맛이 굉장히 강한 sweet 와인들은 용량을 조금 줄여서 어, 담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요거 빨대 꽂아서 <laughs> 드시면 될 것 같은데.
저 실제로 예전에 부산 갈 때 케이티엑스에서 샴페인을 너무 먹고 싶어서 스탠다드 보틀을 가져가기 좀 부담스럽잖아요. 뭔가 좀 사람들 눈치도 보이고 불법은 아니지만 그래가지고 저 하프 보틀로 모에샹동을 구매해서 기차에서 먹었던 기억이 나요.
부산 가시면서 아, 낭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의 와인은 로얄 토카이 블루 라벨, 예, 파이브 푸트뉴스 이천십팔 년 빈티지입니다. 그 헝가리의 토카이 와인은요, 루이 십사 세가 와인의 왕이자 왕의 와인이다 라고 극찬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sweet 와인에 있어서는 거의, 어, 왕 같은, 어, 그런 와인이다. 예, 한번 오늘 드셔보시도록 할게요. 말린 과일, 오렌지 마멀레이드, 뭐 살구, 뭐 다양한, 예, 좋은 향들이 많이 올라오네요. 굉장히 달콤하고 허니, 예, 꿀향도 올라오고요.
저는 사실 최근에 한 지난주에 먹었었어요, 이거.
어, 똑같은 와인으로
네, 똑같은 이 사이즈로 먹었었는데 그때 이제 방어 먹고 후식으로 입가심으로 먹었던 되게 좋은 추억이 있어요.
딱 한 잔으로 마무리하기에 너무 네. 좋은, 근데 충분히 고급 요리랑도 이런 기부 와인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왜 잘 어울리냐면은 말씀 주셨던 것처럼 풍미도 상당하잖아요. 일반적인 과실인데 굉장히 좀 jammy한 느낌도 있고 되게 달큰한 느낌도 크고 꿀향도 있고, 근데 여기서 단맛과 신맛이 산도 같이 올라오다 보니까 밸런스 너무 훌륭해서 사실 저는 어떤 음식이랑 제일 잘 어울려라고 하면은 푸아그라를 추천을 많이 해요.
푸아그라요?
네. 푸아그라는 제가 실제로 오늘 못 마시는 샤또 디켐과 같이 한번 페어링을 당한 적이 있었어요. 최고의 페어링, 꼭 한번 경험해볼 만한 pairing. Pan fry 해서 푸아그라랑 같이 드셔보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신토불이의 법칙도 적용이 되고 네. 소테른 지역이 또 푸아그라로 유명하거든요.
그럼 좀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었어요? 이런 거 그 서비스 하실 때?
있었죠. 피 본 적도 있었고
피를요? 진짜 진짜 빨간 피?
진짜 제 손에서 피.
따다가요?
돔페리뇽 로제 매그넘인데 약간 올빈이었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서비스를 해달라고 해서 갖고 오셔가지고 오픈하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소믈리에로 일한 지 얼마 안 됐고, 그래서 하, 터지면 어떡하지? 이 비싼 거 터트리면 어떡하지? 아, 이거 소리 내서 따면 안 될 것 같은데 해서 이거를 막 엄청나게 손으로 잡고 하다가 손 다 피난 적도 있었고.
와이어를 벗기지 않은 상태에서 오픈하다 보니까 오래된 철사 같은 경우에 좀 사, 삭고 막 이래갖고 손에 상처를 좀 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 알면서도 그냥 자꾸 오픈하는 거예요.
제일 재밌었던 기억에 남는 건 아무래도 제가 국가대표 대회 나갔을 때 결승전 때 마지막 관문이 잔 깔아놓고 매그넘 사이즈를 얼마만큼 균등하게 서비스를 했냐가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잔이 뭐 열네 개가 나올 수도 있고 열다섯 개, 뭐 열여섯 개, 뭐 열세 개, 뭐 다양하게 잔이 주어지고 정해진 시간 내에 균일하게 따라야 되는데 한 번 따른 건 이제 백할 수 없는 거야. 그 잔을 따르고 나서는 무조건 앞으로 전진만 해야 되는데 일단은 시간이 굉장히 부족해요. 왜냐면 빨리 해야 되는데 얘는 거품이 이렇게 또 가라앉아야 되잖아. 그걸 이제 봐가면서, 그래서 거품 가라앉는 것까지 기다릴 시간이 없어요. 내 느낌으로 그냥 쭉쭉쭉쭉 따르는 거야. 그건 정말 많은 연습이 필요하거든요.
그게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지만 대회 나갔을 때, 그리고 내가 결승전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를지만 그래도 그거를 계속 시뮬레이션 돌려요. 그리고 머릿속으로도 초를 암기하고 가요.
하루 전날 내려가서 우리가 뭐 일 박 이렇게 하잖아요. 전날 준결선하고 다음날 결선하니까 매그넘 공병이랑 샴페인 글라스를 챙겨갔어요. 그래서 호텔에다가 놓고 그거를 밤에 계속 연습을 했거든요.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팁이 뭐예요? 균일하게 따를 수 있는 팁.
경험이에요. 그냥 느낌이라기보다는 경험에서 오는 나만의 어떤 감이 있어요.
인간 저울이 되어야 된다.
그리고 사실 글라스 모양이 다 다르고 용량도 다르잖아. 그럼 그걸 딱 보는 순간 내가 캐치를 해야 돼. 그럼 이 정도 사이즈의 글라스를 몇 잔을 따랐을 때 일 점 오 리터가 제대로 들어갈 것인가. 예. 그건 정말 뭐 소믈리에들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숙성 잠재력도 그렇고 훨씬 맛있다고 하셨잖아요. 특히 어느 품종 매그넘이 가장 맛있어요?
기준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샴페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장기 숙성이 가능한 품종이 될 수도 있고 언제 먹느냐에 따라서도 좀 달라질 것 같고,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에 그 천구백칠십 년 오브리옹을 한번 경험을 한 적이 있거든요. 매그넘이었어요. 살아있어. 살아있는 거야. 일반 스탠다드 보틀이었으면은 아마 지금 꺾였겠죠. 완전히 산화됐겠죠. 아, 물론 산화 풍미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짱짱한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매그넘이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온다라고 그때 정말 감탄을 한 바 있습니다.
아, 아, 뭐 그 오브리온 같은 그런 완전 프리미엄 산지에서도 매그넘을 만드는 이유는 뭐예요?
더 오랫동안 보관을 하기 위해서, 더 안정적으로, 더 숙성 잠재력을 최대로 끌어내기 위해서 만들어내기도 하고요.
약간의 가격 프리미엄도 있고요.
진짜 와인의 애호가분들은 프리미엄 와인이면 와인일수록 이걸 한 병이 아니라 여러 병을 또 구매를 해서 보관하신 분들이 많고, 그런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사이즈가 매그넘이에요. 그래서 더 프리미엄의 좋은 와인들은 오히려 매그넘을 더 많이 선호를 한다. 왜냐면 장기 숙성이 가능하고 숙성을 했을 때 훨씬 더 복합적인 풍미가 잘 올라오기 때문에 라고 볼 수 있어요.
일반 다이닝에서도 사실 매그넘 쉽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취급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고,
셀러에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샴페인 매그넘을 오픈을 했을 때 이 버블감을 계속 지속력 있게 갖고 가야 되는데 이걸 소진할 때 시간이 좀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일상적으로 다이닝에서 매그넘을 따서 오픈을 해서 서비스하기는 좀 어렵죠. 오픈을 하고 빨리 그 병을 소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 칠오공 사이즈로 하죠.
지금 말씀하시는 건 그 by the glass 말씀하시는 거.
네.
By the glass일 경우에는 매그넘을 잘 쓰진 않죠.
어, 그러면 매그넘 와인은 어디서 시작된 거예요?
이 사이즈별 이름을 성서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이잖아요. 아마 이제 그 귀족들이나 그런 수도원 쪽에서 이 명칭이 좀 거기서 이제 파생이 되지 않았을까? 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쪽에서 시작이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확확실히 이 작은 보틀 마시니까 너무 감질맛 나요.
잔에 들어간 용량은 똑같지 않아요?
그런가요? 이게 아껴 먹게 되네요. 남은 용량이.
다 드세요.
잔은 같은데?
더 따라주세요.
빨대 없어요? 궁금하긴 하네요. 빨대로 마시면 똑같은 맛이 날까? 종이 빨대?
오크의 풍미가 더 살아나겠구나. <laughs>
오크의 풍미를 위해서 저 종이 빨대로 이렇게.
어, 있어 보입니다.
괜찮아요?
네.
어.
와지트에서만 볼 수 있는, 그쵸?
오크 풍미가 좀 더 이렇게 부각되네요. 맛있네요. 그럼 만약에 매그넘 와인을 뭐 연말에 친구들끼리 모여서 산다거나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가격이지 않을까요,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플러스 알파가 붙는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냥 단순한 두 배 가격이라던가 두 배 가격이 조금 안 된다 싶으면은 좋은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초보자분들께서 연말에 매그넘 와인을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또 구매를 하시려고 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막상 가서 매그넘을 구매하려고 하시면 좀 쉽진 않아요, 그쵸? 사실 이걸로 한 병 사고 다른 거 한 병 살까? 이렇게 고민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연말을 좀 분위기 내고 아무래도 우리 에스엔에스 삶에 살고 있으니까 샴페인 같은 경우는 매그넘을 한번 즐겨보시는 게 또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네.
개인적으로 샴페인 매그넘으로 마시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도 좋아해요.
왜냐면 안 줄잖아. 예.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샴페인 너무 빨리 줄잖아요.
그러니까 아, 특히 또 이렇게 일행 중에서 정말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되게 빨리 없어지잖아.
요렇게 셋이서 먹으면은 십 분 컷? 샴페인 한 병?
각 매그넘 하나 하나씩 각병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매그넘 하나하나씩 가야 되는데.
너무 빨리 없어지니까 보게 되더라고요. 저도 이제 친한 친구가 샴페인을 되게 좋아하는데 거의 원샷 수준으로 들이키는 거예요. 아, 그러면 그냥 놔두면 그건 없어져요. 그러니까 저도 빨리 먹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 조금 과음 아닌 속도 있게 와인을 마시게 된다라고 볼 수 있죠.
전 반대로 또 기억나는 게 있잖아요.
매그넘을 제가 또 친구들이랑 먹으려고, 음. 왜냐면 친구들은 샴페인 줘봤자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가 와인 매그넘으로 취하게 만들어야겠다 해서 제가 그 목적으로 를 산 적이 있었어요. 근데 단점이 빨리 이거 치우고 딴 거 먹고 싶은데 안 주는 거예요. <laughs> 그랬던 경험이 또 있습니다.
맞아요. 이게 화이트 와인이나 레드 와인 매그넘은 어, 물린다 <laughs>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
물려요.
예. 물려서 그냥 칠오공 스탠다드하고 샴페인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 빨리 소진되니까 빨리 마시니까 매그넘 있으면 조금 안정적이죠.
그쵸. 샴페인은 또 경쟁이 치열하니까. 그럼 현업에서 매그넘 와인 이렇게 뭐 온도를 유지하는 팁 같은 게 있어요?
용량이 크기 때문에 칠링이 천천히 되는 대신에 온도 유지는 더 어, 오래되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보관하는 그런 팁이라던가 이런 건 따로 없는데 그냥 셀러에 잘 넣으면 되죠.
네, 셀러에 들어가요. 셀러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들어가는 셀러 있으면 넣고 아니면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세워둬야죠. 뭐.
보통 그 좋은 와인들을 매그넘으로 구매하시는 경향이 있으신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이런 와인들도 사고 싶어요.
누가 구매하실까요? 진짜 궁금하다. 이거 현대백화점 목동점 가시면 구매하실 수 있고요.
지하 이 층에 있는 와인샵에 가시면요, 음. 저 샤토 디켐 구 리터와 십이 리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이걸 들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배송.
배송? 노썸님께서 배송. <laughs> 아, 노썸님 주관 하에 그럼 배송?
백화점 배송 잘 돼 있잖아요.
예, 배, 잘 배송.
네.
예.
그건 제가 할게요.
편집해주세요.
네, 네.
아, 네.
오 퍼센트만 떼주세요.
송썸님께서 일 일 알바 해주신다고. 오 퍼센트요?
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제가 할게요.
<laughs>
그래서 이 퍼센트만 떼주세요.
오케이, 그럼 한 잔. <laughs>
괜찮다. 어.
구매하시는 분들 꼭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당장 뛰어갈게요. 한 잔만 주세요.
기범솜이 직접 들고 러닝으로.
어, 괜찮네. <laughs> 러닝으로.
이 정도면 그럼 거의 그 피지컬, 피지컬 백인데요.
피지컬 백인데요, 거의.
저거 들고 러닝이면?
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이거 구매하신 분들 꼭 제보해 주세요. 너무 궁금해요. 어, 어떤 목적으로 구매하시는지. 매그넘 와인은 가격이 좀 비싸잖아요. 할인도 많이 해줘요?
연말이나 아니면은 뭐 저희가 와인을 선물 세트를 많이 할 때쯤 <laughs> 매그넘 기획해가지고 매그넘과 매그넘을 붙여서 세트로 판매하는 와인샵들도 있어요. 뭐 백화점에서도 가이드북 낼 때 그렇게 할 수는 있는데 그럴 때 말고 평상시에 할인은 그냥 일반적인 와인과 동일하다. 매그넘이라서 판매에 대해서 이 순환이 잘 안 돼서 할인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목적으로는 하진 않고요.
용량이 더 크니까 조금 더 쌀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오히려 그 반대인 거죠. 예, 더 비싼 거죠. 왜냐면 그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아까 말씀하신 뭐 잠재력이라든지 네. 희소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희소성도 네. 있죠.
십이 리터면 열여섯 병이잖아요. 디켐 열여섯 병 사실래요? 저거 한 병 사실래요?
이거 한 병 살래요.
그쵸? 저도 그래요.
전 열여섯 병 살래요.
예, 그게 현명해요. <laughs>
이런 좀 sweet 와인 같은 경우에는 한번 오픈하고 다시 닫아도 산화가 좀 느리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 가까이 식스푸트뉴스였어요. 그거를 반 조금 넘게 남아 있었거든요. 오백 밀리리터짜리가. 근데 그거를 냉장고에 넣어놓고 일 년 뒤에 마셨어요. <laughs> 일 년 뒤에 마셨는데, 아, 똑같진 않은데 어, 그래도 먹을만해.
똑같아요?
맛있어. 그래서 다 마셨어요. 풍미도 조금 이제 좀 사그러들었고 약간의 이제 산화 뉘앙스도 있는데 충분히 마실만해요. 그래서 그때 같이 마신 친구도 너무 맛있다 하면서 예, 다 마셨어요.
김치향 안 났어요?
김치향 안 났어요. 예, 괜찮아요.
또 이제 연말이잖아요. 지금 이 방송 나가면은 십이월 말이란 말이에요.
이전에 송숨 나왔던 마지막 방송이 작년 마지막 방송이었죠.
그때도 마지막 방송 하셨어요. 그때 저희 막 연말 결산 이런 거 했...
아, 그랬나요? <laughs> 진짜 일 년 만에 온 거예요?
진짜 완벽히 일 년 만에 오신 거예요.
연말 요정.
연말 요정.
<laughs> 다음 촬영도 다음 내년 연말에.
네, 연말 요정.
<laughs>
맞아요. 또 국내에 계시니까 전화 잘 받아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 연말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모임을 가질 텐데 그때 가져가기 좋은 매그넘 와인 탑쓰리 추천 좀 해주세요.
탑쓰리? 네. 저는 샴페인, 샴페인, 샴페인.
샴샴샴?
네, 샴샴샴. 연말은 샴페인이다.
염, 염샴, 연샴.
네. 염샴으로, 염샴으로. 그러니까 요즘에는 까바 같은 경우에도 매그넘으로 나오는 브랜드들 종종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가셔도 될 것 같고, 아니시면은 모에샹동이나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되게 유명한 샴페인 브랜드들, 베브클리코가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브랜드들의 샴페인을 가장 먼저 추천을 드릴 것 같고요. 일 등으로. 네, 일 등으로. 그러니까 부담스럽지 않고 네. 누구나 다 아는 브랜드다 보니까 연말 마무리할 때 굉장히 좋은 느낌. 음. 이제 어, 나 오늘 좀 돈 좀 쓰고 싶고 flex 하고 싶어 라고 하면 또 드셔보셨던 돔페리뇽 매그넘도 음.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샤또 보카스텔 매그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 그래도 샴샴샴 아니면은 샴샴까라고 가서 까바로 갔을 때 매그넘 하나 이렇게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가격대로 이렇게 스파클링으로 마무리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아무래도 이제 그 비주얼이 주는 그런 화려함도 있고 이렇게 맛에서 주는 화려함도 있으니까 스파클링 좋을 것 같네요.
네네. 네. 그리고 연말이면 또 이제 또 술이 술술 들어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스파클링은 우리가 가장 먼저 스타트를 해서 칠오공 사이즈는 진짜 십 분 안에 끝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매그넘으로 시작을 하시면 좀 더 오래 즐길 수 있죠.
는 샴샴샴 하셨으니까 샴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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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샴샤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샤블리. 왜냐면 이제 연말에 우리가 뭐 파티하고 이럴 때 또 좋은 음식들이랑 같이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떤 음식과도 이제 조화롭게 잘, 예, 페어링이 되는 샤블리 좋을 것 같아서, 샴샴샴이면 이걸 매그넘을 샴샴샴으로 먹다 보면은 약간 혓바닥이 아플 수도 있거든. 예, 그래서 한번 이제 환기를 좀 시켜줄 필요도 있지 않을까. 근데 사실 디켐 매그넘은 좀 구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예, 좀 샴페인은 무조건 필수.
어렵죠. 네, 사실 어렵죠.
예, 무조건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워낙 또 매그넘 사이즈가 일반적인 스탠다드 보틀보다는 수량이 적어요. 수입되는 것도 그렇고 판매하는 곳들도 그렇고, 그래서 구하기 조금 어렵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샴페인 브랜드들은 그래도 수량이 조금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구매하기가 조금 쉽다. 잘 보시면은 와인샵이랑 이런 채널에서 매그넘 기획전 할 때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 구매하셔서 하셔도 되죠.
지금 보니까 디켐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다 호일로 되어 있는데 밀리언 페브르 같은 경우에는 이 대형 보틀은 밀랍이네요.
아, 밀랍돼 있어요.
그리고 보카스텔도 저 큰 거는 밀랍 같아요.
쟤네들은 왜 밀랍이에요?
호일 사이즈로 만들기가 좀 애매해서 밀랍으로 했을 것 같아요. 아까 이제 우리가 그 얘기 했잖아요. 이제 보틀이 크기에 비해서 그 안에 있는 산소의 양이 적어진다. 근데 정말 큰 병들 가면은 산소의 양이 그렇게 많이 적어지는 것 같진 않아요. 살마나자르 같은 경우에도 많이 비어 있잖아요. 근데 워낙 또 이제 용량이 많다 보니까 약간은 그래도 반비례로 갈 수는 있겠네요.
네. 저 이대로 송태식 씨를 보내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이번 주 와지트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하지만 다음 주에도 우리 송태식 씨와 함께 또 연말결산 와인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잠시 숨 고르시고 저랑 같이 송태식이랑 같이 연말 와인으로 같이 한번 또 와인 정리해 보시죠. 네.
그러면은 저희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와인으로 가득한 우리만의 아지트 와지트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댓글을 계속 달려요, 지금도. 송기범 소믈리에님 언제 나오시냐고.
이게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제가 이제 다니면은 요즘 왜 안 나오세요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한번 나와주세요 하면 제가 얘기를 하죠. 아니, 안 불러줘서 못 나간다 얘기를 하고, 엄스트님의 인기가 상당하다.
아, 이거 편집하지 말아주세요.
근데 안 부른 건 맞아요.
<laughs>
어, 왜냐면 연락이 안 돼. 부를 수가 있어야지. 부를 수가 없으니까 안 불렀지.
아까 아까 김밥 먹다가 혼났어요. 티제이 솜님한테. <laughs> 마음이 상했다.
자꾸 그렇게 연락 안 받으면 감정이 상할 수가 있다 라고 제가 한번 예, 좀 정색을 한 바 있습니다.
앞으로 꼬박꼬박 연락받고 자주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